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급락한 하루였습니다. 유가와 환율의 급등, 특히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순매도가 그러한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특히 어, 시가총액 일 위 어, 기업인 삼성전자에 대해서 기관과 외국인이 지난 이틀 동안 약 천오백만 여주를 매도했습니다. 거래대금으로만 치면 약 일조가 넘는 금액을 와 순매도했습니다. 과연 삼성전자 칠만 전자를 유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타이밍입니다. 삼월 초반의 주식시장은 정말 외부 변수로 인해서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전히 아이엔지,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 세계 안보 문제와 러시아의 디폴트 문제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더불어 유가 상승과 환율의 상승, 미국의 물가 폭등으로 인하여 빠르게 흐르고 있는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 시계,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치고 빠지는 것을 잘 대응해야 되는 그런 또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어제는 산불 관련주 아침에 급등했다가 장 막판에 오히려 하락하는 양상, 기대감과 이슈로 급등을 주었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는 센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내일이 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인데요. 특히 대선 후보 관련주는 오늘 가급적이면 매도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대선 관련 재료가 소멸하면 통상 주가는 하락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경험칙입니다. 특히 패배하는 후보자 관련 주식이 조금 더 급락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 너무 모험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실적이 좋고 재무상태가 좋고 앞으로 트렌디한 그러한 종목들을 가지고 여러분 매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다라고 한다면 더욱 좋겠다, 더할 나위 없겠다. 어제 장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았던 종목들 오히려 잘 버텨낸 것 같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포스코인터내셔널, 엘엑스인터내셔널 등등. 자, 오늘은 주식 투자자분들 또 주린이 분들이 어, 이러한 차트를 보게 되면 어, 이럴 때는 좀 아, 사전에 좀 사부작 사부작 매수를 해놔야 되겠다. 정말 좋은 차트, 어, 절대 어, 놓쳐서는 안 되는 차트, 그런 차트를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세력의 입성을 확인할 수 있는 차트, 그런 차트를 스스로 꼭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길 바랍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은 실적과 재무상태는 반드시 기본이 되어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잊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오늘 네 개의 종목은 어, 정말 그런 점에서 상당히 좋다. 다만 지금 당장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여부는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잘 판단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세력의 입성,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차트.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팬오션입니다. 뭐라고요? 팬오션. 팬오션 최근 오 일 동안 기관이 연속해서 약 칠백오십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와우, 대단하다. 작년에 잠정 실적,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증가했습니다. 와, 상당히 thank you very 감사. 지난 이월에 기업 설명회도 좋았고, 다만 최근에 유가 상승은 조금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억 삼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구 점 팔 퍼센트, 동사는 오십 년이 넘는 벌크화물 운송사업 경험을 바탕으로 전 세계 주요 화주와 신뢰를 구축하는 등 경쟁력 있는 선박 운항 및 화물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선박 운항 및 시황 변동에 따른 사업 리스크 관리 능력을 갖추어서 드라이 벌크선 부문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마지막 차트. 자, 여러분, 팬오션의 일봉입니다. 어, 주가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했습니다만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갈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 이 정도의 거래량의 볼륨. 그러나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점. 그러면서 점점 거래량이 죽지 않고 여전히 상당한 거래량. 그러면서 오일선을 타고 올라갈 때, 요럴 때가 저는 개인적으로 매수의 타이밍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다만 이제 이런 종목은 자, 기본적으로 오일선 타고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오일선을 지지하면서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매수 또는 홀딩. 그러나 오일선을 깬다면 잠시 매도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주봉은요. 자, 팬오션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포텐 한번 터뜨렸고요. 급락 후에 이제 백이십이 선 지지하다가 다시 우상향하는 모습 좋고, 최근에 거래량이 멋지게 증가하는 모습 상당히 중요하다. 일단 세력이 입성했다라고 하려면 무조건 독특한 대량 거래가 들어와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주가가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에 올라탄 것도 좋아 보입니다. 다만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목으로 갈 거냐, 그런 부분들을 스스로 잘 판단해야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 팬오션. 세력의 입성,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차트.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문배철강입니다. 뭐라고요? 문배철강. 문배철강 역시 작년에 잠정 실적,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증가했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 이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일 점 사 퍼센트. 동사는 일 차 철강 산업을 영위하면서 스켈프, 강판, 형광, 후판, 코일, 박판 등 일 차 형태의 철강재 및 표면 처리 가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포스코의 지정 판매점으로 선정되어 현재까지 건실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놓쳐서는 안 될 마지막 차트.
자, 여러분, 문배철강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이제 계속해서 우하향 하다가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그 어디에도 멋진 거래량의 흐름이 별로 없다. 그러면 여러분 이럴 때는 사지 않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러나 어느 시점 바로 요런 대량 거래 터지면서 윗꼬리, 그리고 또다시 거-, 대량 거래, 그 다음에 또다시 주가가 윗꼬리 올라가는 모습, 더불어서 이제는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타면서 올라간다. 여러분 이런 거래량 없다가 이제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 계속해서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지금은 사실상 신고가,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점. 중요한 건 요럴 때가 어 뭔가 새로운 세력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문배철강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포텐 터뜨렸고요. 급락 후에 백이십일선 지지하면서 우상향하는 모습 너무 좋고, 거래량 별로 없다가 최근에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 상당히 좋아 보이고, 현재 주가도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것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지금의 가격 대비로 놓고 본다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고 하는 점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멋지게 우상향으로 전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배철강. 세력의 입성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차트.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사조동아원입니다. 뭐라고요? 사조동아원. 사조동아원 어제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약 백팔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작년에 잠정 실적 역시 매출액 영업이익 증가했고 아쉽게도 당기순이익은 감소했습니다. 일억 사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구 점 사 퍼센트, 동사는 원맥을 가공하여 판매하는 제분 사업 부문과 가축 및 양식 어류의 사료를 판매하는 생물자원 사업 부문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꾸준한 연구개발을 이어가며 경쟁력을 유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마지막 차트. 자, 여러분 사조동아원의 일봉입니다. 여러분 이제 딱 느낌 오겠죠? 거래량이 없다. 거래량이 급증했다. 세력이 없다. 세력이 들어왔다. 이렇게 여러분 정리하면 타당해 보입니다. 더불어서 최근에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이제 팡팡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보고요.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는 없다라고 하는 점, 다만 이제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목으로 갈 거냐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타이밍을 잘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사조동아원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요 정도에서 사실 포텐을 터뜨렸다고 좀 보기는 어렵고 여전히 이 세력이 있는 것이 아니냐. 하락 후에 다시 한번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우상향, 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여기 매물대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를 어떻게 돌파하는지 여부가 상당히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사조동아원.
세력의 입성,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차트. 오늘 저희 마지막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극동유화입니다. 뭐라고요? 극동유화. 극동유화 삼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동사의 주요 사업은 석유 및 석유류 제품 정제, 생산, 판매, 임가공 및 무역업, 석유화학 제품 원료 및 생산품의 수출입업 등이 있습니다. 국제 유가 및 환율의 변동에 따라서 이 규모가 변동이 됩니다. 지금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또 유가, 환율의 급등, 아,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점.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놓쳐서는 안 되는 마지막 차트. 자, 여러분 극동유화 일봉입니다. 느낌 오시죠? 거래량 없다가 요 정도 때도 괜찮아 보인다. 너무 좋다. 다만 최근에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주가가 모두 이동 평균선 위에, 그리고 사실상 지금으로 봤을 때는 신고가 상당히 힘이 좋다. 다만 여러분 이런 종목이 곧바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또다시 조정했다가 이십일선 올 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잘 대응해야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극동유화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주가 포텐 한번 터뜨렸고요. 계속해서 하락했다가 다시 사부작 사부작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증가하는 것도 좋고요. 주가가 모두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 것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은 곧바로 갈 수도 있지만 오히려 다시 한번 횡보했다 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타이밍을 잘 봐야 될 것 같고, 그럴 때 추세도 중요할 것 같고 오일선, 이십일선 이런 부분들 잘 유념하면서 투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극동유화. 여러분, 아, 오늘 언급한 네 개의 종목은 당장 매수하라고 추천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주가와 거래량의 흐름을 보면서 그 흐름 속에 답을 찾고 매수해두면 곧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주식 네 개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어, 거래량이 없다가 주가가 올라가면서 거래량 실으면서 일정한 기간 동안 계속해서 거래량의 흐름이 상당히 좋다라고 한다면, 또 그럴 때 너무 급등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함께 사부작 사부작 매수해보는 것은 어떨까? 더불어서 주식을 매수할 때는 어제 시간의 단일가 가격과 오늘 아침 시황을 잘 보면서 잘 대응을 해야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도 차트를 보면서 오늘처럼 거래량이 없다가 주가가 상승하면서 거래량의 흐름이 상승하는 종목을 절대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거래량은 세력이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도 여러분 늘 백그라운드는 실적과 재무상태 좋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